안녕하세요. 눈뜨는 인생입니다. 오늘의 책은 내 마음을 나도 모를 때, 저자는 양재진, 양재웅, 출판사는 이십일 세기 북스. 책의 내용을 일부 발췌하여 읽어드립니다. 행복하지만 동시에 너무 불안해서 죽고 싶어요. 불안장애로 몇 년째 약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대상이나 실체도 없는 불안을 언제나 안고 살며 특히 안 좋은 일을 겪으면 더욱 불안해집니다. 직장에서의 평가나 검열 때문에 능력의 자괴감도 크게 느끼고요. 행복하다가도 어느 순간 너무 괴로워서 삶을 포기하고 싶기도 합니다. 특정 상황이나 사건이 아니라 살아가며 겪는 모든 일들에 불안을 느끼는 것은 범불안 장애의 주된 증상이다. 이런 범불안 장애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는데, 먼저 사소한 것부터 쉽게 불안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발표나 연설, 노래 등 다수의 사람들 앞에 나서야 하는 특정한 상황이 아니라 하루 종일 계속 과한 불안을 느끼는 것이죠. 또 하나는 극심한 불안으로 불면증이나 원인 불명의 통증 등 갖가지 신체 증상이 동반된다는 것입니다. 특정 상황, 즉 다른 사람 앞에서 어떤 일이나 활동을 하는 것을 두려워할 경우 수행 공포증을 진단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의 특정 상황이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나 발표를 하거나 무대 위에서 공연을 하는 경우, 누군가가 보고 있는 와중에 문제를 푸는 등의 경우를 말합니다. 이를 두려워하는 증상이 지속되면 특정 상황은 하나의 작은 트라우마로 남아 그 상황을 무조건적으로 피하고 싶어지고 매사에 자신감도 없어지며 자괴감까지 생기는 등 우울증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심할 경우 자살 충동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때 학교나 직장에서 좋지 않은 평가를 받고 여기에 자괴감까지 느끼고 있다면 이는 악순환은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불안감도 높아 일의 수행 능력이 떨어지면 부정적인 피드백을 받게 되고 그러면 불안도는 더욱 올라가 결국 또 다른 일을 수행할 때 지장을 받을 것이 당연하니깐요. 수행 불안의 경우 심혈관계에 작용하는 약물로 즉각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뇌가 불안을 인지하면 뇌에서 심장으로 신호를 보내 심장이 두근거리게 되고 다시 뇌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것을 인지하면서 아, 내가 진짜 불안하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데요. 이때 약물이 심장의 과도한 두근거림을 억제하도록 작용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뇌가 불안을 인지했을 때도 심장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는 것을 확인함으로써 아, 내가 괜찮은 거구나 라고 인지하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수행 불안의 경우 간단한 약물 복용으로 높은 효과를 거둘 수 있지만 아직도 이 사실을 알지 못해 치료를 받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에게 가장 좋은 정신건강의학과는 집과 가까운 곳, 가장 좋은 주치의는 오랫동안 봐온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치료를 했는데도 증상이 나아지지 않는다거나 좋아졌다 나빠졌다를 반복한다면 주치의를 바꿔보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인지행동치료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나의 생각으로 신체 증상들을 조절하는 연습을 하는 것인데 대부분의 불안장애에 병행하는 치료법입니다. 일어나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는 생각 자르기 연습 등이 여기에 해당합니다. 주치의와 함께 약물치료를 비롯해 다양한 치료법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흔히 말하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도 불안장애의 일종입니다. 불안이란 뇌의 측두엽 안쪽에 위치한 편도체와 그 주변 부위가 과각성되면서 생기는 것으로 트라우마를 비롯해 안 좋았던 기억이 그곳에 각인됩니다. 그래서 편도체가 과각성될 때, 즉 과거의 안 좋은 기억들이 떠오르면서 마음이 안정되지 않고 집중력이 흐려질 때는 전두엽을 계속 자극해 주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운동입니다. 스스로 무엇을 계획하고 실행에 옮기고 결과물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활동이기 때문인데요. 하다못해 책상을 정리하는 것, 필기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펜을 들고 뚜껑을 열어 종이에 글씨를 쓰는 과정 자체가 전두엽을 자극하는 이성적인 활동이 되니깐요. 안 좋았던 기억과 관련된 불안도가 높아질 때 이처럼 계획, 실행, 성취, 피드백으로 이어지는 단순한 활동을 통해 전두엽을 자극하면 순간적인 불안을 낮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훈련을 반복하다 보면 결국 스스로 감정이나 불안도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앞서 이야기한 메타인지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쉽게 말해 지금 불안한 것은 사실 불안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이성적으로 따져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불안도가 높은 사람은 기본적으로 생각을 한번 정립한 후에는 그 생각을 바꾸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합니다. 흔히 말하는 경직된 사고가 이에 해당되는데요. 과거에 학습된 안 좋은 기억 데이터가 미래에도 영향을 미쳐 과거 어려움을 겪었던 특정 유형의 사람이나 상황을 계속해서 기피하는 것이죠. 항상 자신의 데이터가 고정돼 있는 것입니다. 치료를 위해서는 나를 곤란하게 했던 상황이나 사람의 특수성을 받아들이고 상황이나 사람은 변할 수 있고 나도 변할 수 있다는 유연한 생각을 해야 합니다. 또한 과거의 나와 달리 앞으로의 나는 달라질 수 있다는 믿음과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니깐요. 고정된 생각을 버리는 연습과 함께 전두엽을 활성화시키는 활동으로 악순환의 고리에서 빠져나오길 바랍니다. 불안한 생각에 한번 사로잡히면 걷잡을 수 없이 커져요. 남편이 일 년 전쯤에 비행하는 직업을 갖게 된 뒤로 행여 사고라도 날까 너무 불안합니다. 심할 때는 비행 전날 남편 앞에서 울기도 했어요. 남편은 그런 저를 다독여 주었지만 불안한 것은 여전합니다. 벌어지지도 않은 일에 이토록 불안해하는 것, 불안장애일까요?
사람은 누구나 내면의 불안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낯선 곳에 가거나 새로운 사람들을 만날 때 마음속에는 불안, 두려움, 설렘과 같은 많은 감정들이 복합적으로 생겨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불안 자체를 병리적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 불안이 합리적이지 않고 일상생활에 좋지 않은 영향을 끼친다면 좀 더 세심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신이나 가족이 위험 요소가 있는 직업을 가진 경우 사고로 다칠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런 상황에 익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처음과 똑같이 혹은 더 많이 불안해진다면 특정 공포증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직업적인 요소와 상관없는 일상의 대부분에서까지 불안이 영향을 끼친다면 범불안 장애 또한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재앙사고에 대한 강박의 가능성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자신이나 가족, 사랑하는 사람들이 사건이나 사고로 다치거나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막연한 불안을 느끼는 강박사고에 사로잡히게 되는데요. 이를 떨치기 위해 외출을 삼가거나 가족과 주변인들의 외출과 여행을 만류하는 강박 행동을 이어서 하게 됩니다. 만약 다른 일에는 크게 불안을 느끼지 못하지만 유독 어떤 상황이나 요소에만 큰 불안을 느끼는 특정 공포증이라면 그와 관련한 트라우마가 있거나 과거에 충격받은 일이 있었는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비행사고에 과도한 불안을 느끼는 경우는 원가족 중에 그에 민감한 사람이 있을 수 있으며 그 학습의 영향으로 비행을 곧 매우 위험한 것이라고 생각해 불안한 마음이 커진 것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특정 상황이 아니라 대부분의 상황에 초조함, 긴장감, 안절부절함을 느끼고 쉽게 지치거나 집중하기 어렵다면 범불안 장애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환경적으로는 어린 시절 부모님의 과보호를 받았거나 행동을 억제당한 경험이 있을 수 있고 특별한 원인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런 불안에 더해 청결, 정리정돈을 비롯한 정렬, 수집과 저장이라는 다른 주제의 강박이 공존할 경우에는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많을 것입니다. 이때는 정신건강의학과에 방문해 강박증에 대한 정확한 평가와 적절한 처치를 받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가족의 안전을 걱정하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불안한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불안해하는 가족을 곁에서 지켜보는 마음은 더욱 편하지 않을 것입니다. 진짜 가족을 위하는 것은 편안한 마음으로 일과 일상을 이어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죠. 불안이 걷잡을 수 없게 밀려온다면 다음의 세 가지 방법에 따라 불안을 낮추는 연습을 해보길 바랍니다. 먼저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깊게 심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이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흔한 방법이지만 정작 필요할 때는 불안을 일으키는 생각에 몰두돼 떠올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의식적으로 이 방법을 기억하고 불안이 심해진다면 최대한 다른 생각이 떠오르지 않도록 깊게 심호흡을 반복해보세요. 이는 뇌의 전두엽 중간에 위치한 대상회라는 부위와 관련이 있습니다. 대상회는 파페츠 회로라고 하는 감정과 기억의 회로의 한 축으로서 머릿속에 안 좋은 생각이 떠오를 때 그 생각을 점점 더 부추기는 회로입니다. 이때 심호흡에 집중하고 명상을 함으로써 대상회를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떠오르는 생각들의 현실 가능성을 계산해 봅니다. 모든 일은 스스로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나를 괴롭히는 생각에 사로잡혀 좋지 않은 상상에 매달리지 말고 생각이 그냥 스쳐 지나가도록 해주세요. 비행사고의 경우라면 확률이 낮다 해도 발생할 가능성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낮은 확률로 발생할 비행사고 때문에 높은 확률로 발생할 안전한 비행에 대한 생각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비행은 무조건 위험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아무 일도 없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다른 위험한 직업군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지막으로 불안이 올라올 때마다 그 불안을 미룰 만한 다른 일을 해보는 것입니다. 취미 생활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상 속에서 걱정과 불안이 시시때때로 커진다면 그때마다 일단 이것을 하자 라고 되뇌이며 걱정을 뒤로 미루는 노력을 해보길 바랍니다. 일단 밥을 먹자, 일단 청소를 하자 등 다른 것들을 하며 생각할 시간을 뒤로 미루는 것입니다. 티비를 보는 것과 같이 수동적인 활동이 아니라 능동적인 활동, 특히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계획과 실행, 성취와 피드백을 얻을 수 있는 운동처럼 전두엽을 자극하는 활동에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새 가족은 내 곁에 와 있을 것입니다. 걱정이 너무 많아서 생각이 끊이지 않아요. 평소 혼자 있는 것을 잘 견디지 못하는 성격입니다. 하지만 최근 여러 상황 때문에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생각도 덩달아 많아졌어요. 생각이, 생각이 꼬리를 물다 보면 결국에는 우울해지기까지 합니다. 생각이 많은 성격의 경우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까지 상상하며 과한 걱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처럼 부정적인 생각이 계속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반추는 우울증의 증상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어떤 일이 발생하는 순간부터 그로부터 야기될 수 있는 갖가지 상황을 떠올리며 걱정을 하는 것이죠. 아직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풍부한 상상력으로 이미 결론까지 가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 경우 실제 감당해야 할 크기의 걱정보다 훨씬 더 큰 걱정을 하니 그만큼 심리적으로 더욱 큰 피로감을 느낍니다. 걱정을 통해 미리 대비하는 자세를 갖는 것은 분명 긍정적입니다. 하지만 머릿속에서 걱정을 위한 걱정으로 남아있는 경우는 나에게 도움이 될 것이 없습니다.
걱정이 시작되면 무작정 없애려고 하기보다는 그것에 직면해 지금 준비할 수 있는 것이 있는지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면 과감히 떨쳐버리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생각 자르기 연습입니다. 생각의 바닷속에서 빠져 있을 때는 너무 큰 망망대해 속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도 이미 일어난 것처럼 느껴지니 빠져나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럴 때는 힘들더라도 나로부터 스스로를 분리시키고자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머릿속에 떠다니는 수많은 걱정거리들 중 나에게 실제로 일어난 것들과 일어나지도 않았는데 미리 앞서서 걱정하고 있는 것들을 구분해야 합니다. 그리고 일어난 일에서부터 생각이 퍼져나가려 할 때 그 순간 생각을 과감히 자르는 것이죠. 단순히 머릿속으로 하기보다는 글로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재 일어난 일과 일어나지 않았는데 걱정하고 있는 것을 구분해 보세요. 그리고 일어난 일 중에 내가 바꿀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나눠보세요. 모든 작업을 마친 뒤 현재 일어난 일 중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에너지와 시간을 쓰는 것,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는 내려놓고 항복하고 상황의 변화를 기다리는 것, 이것이 너무 많은 걱정에 대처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입니다. 걱정은 뇌에서 감정과 기억을 주관하는 파페츠 회로가 자극된 결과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현상입니다. 이는 이성과 논리의 뇌, 실행의 뇌인 전두엽을 자극함으로써 차단할 수 있습니다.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운동, 주변 정리, 필기, 청소 등과 같이 간단한 것들을 계획하고 실행하면서 작은 성취감을 느끼고 피드백을 얻으면 전두엽은 자연스럽게 자극됩니다. 이를 통해 파페츠 회로의 활성화를 막을 수 있다는 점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